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예. 지금 요거 때문에 말이 많죠. 로드러너. 예. 그래서 자료를 좀 취합해보고 찾아봐서 좀 여러분들이 기사분들이 일하시면서 알았으면 좋겠다는 내용이 있어서 예, 동영상을 잠깐 찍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배민의 진정한 갑질 플랫폼 로드러너가 어떤 단점이 있는지 한번 알아봅시다. 자, 배차 불균형, 수익 구조의 불안정. 가끔은 음식을 픽업하러 가는 거리가 배달 거리보다 더 길어. 예, 이게 맞나 싶은 상황이 생긴다고 합니다. 건당 배달료가 <clears throat> 지역 시간대마다 다르고 정책이 자주 바뀌고, 예, 오늘은 많이 벌겠지 하고 했다가 막상 뛰어보면 수입이 들쑥날쑥. 인센티브나 보너스가 갑자기 없어져서 기사들이 불만이 많이 크다고 합니다. 이거는 제가 에이아이로 취합을 한 거예요. 에이아이를 이용해 가지고 기사들이 어떤 불만을 갖고 있습니까 해서 각 사이트를 에이아이가 검색을 다 해가지고 대다수의 기사들이 가지는 불만들을 취합을 해서 제가 모아놓은 내용입니다. 콜 경쟁의 심화, 안전 문제, 업무 피로도 증가. 콜 경쟁이야 뭐 기사들이 많이 나오면 뭐 다른 것도 다 똑같겠지만 이제 이런 문제가 있답니다. 힘든 지역 장거리만 떠서 기사들이 꺼려한다. 안전 문제, 시간 단축하려고 빨리 달리다 보니 과속 신호 위반 유도하는 구조다. 사고 위험이 커지고 몸이 힘들어져서 쉴 틈이 없다. 여기는 예약제고 그 다음에 휴식도 몇 번인가 정해져 있죠. 어, 그 전까지는 콜을 무조건 수락을 해야 되죠. 예, 본사 직원, 본사 소속인 것처럼 만약에 내가 예약한 시간에는 무조건 콜 수행해야 된다. 뭐 충분히 이런 일이 생기고 있다고 알고 있어요, 저도. 예, 배차가 제멋대로 동선이 꼬이고 쉬는 시간이 없고 바로 또 콜이 들어옵니다. 체력적으로 정신적으로 피로가 심하다. 장기적으로 일하기는 힘들다고 말을 많이 한답니다. 자, 다음 달에 제주도를 시작으로 전국으로 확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공지가 떴습니다. 예, 공지가 여기 떴어요. 제주, 어, 다음 달 시월 이십이일, 예, 진주, 어, 다다음 달 십일월 십구일 수요일. 예, 로드러너가 들어오면, 예, 배민컨넥트 어플을 쓰는 게 아니죠. 예, 로드러너 커넥, 로드러너 커넥트로 앱이 바뀌게 됩니다. 이렇게 돼서 이제 수행을 하게 된다. 예, 이 로드러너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뭐냐? 하나밖에 없는 게 기사들이 이제 뭉쳐야 됩니다. 진짜로. 로드러너를 안 하려면 뭉쳐야 됩니다. 어떻게? 이제 뭉쳐야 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노란봉투법이 시행이 됐죠. 어, 내년부터 시행이 되죠. 자, 노란봉투법은 저희도 적용이 됩니다. 예, 특수고용, 플랫폼 노동자. 우리의 근로 조건이 실질적으로 영향력 행사하는 데가 원청이죠. 예, 쿠팡, 배민.
우리도 포함이 됩니다. 어, 근데 교섭을 하려면 우리가 뭉쳐야 됩니다. 기사들이. 정말 쉽지 않죠? 기사들 뭉치는 게. 예. 뭉치면 다 우리가 본사하고 뭐 다 쇼를 볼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게 쉽지 않다. 그래서 제가 한번 뭉쳐보려고 도전을 해보고 있는 중입니다. 아, 적용이 되는 이유가 우리는 배달대행 기사의 경우 직접 고용관계 아니지만 배달 앱을 운영하는 플랫폼 기업이 배달료 책정, 배달 시스템 운영 등 이건 다 본사회사죠. 예. 큰 영향력을 행사하기 때문에 사용자로 인정될 수 있습니다. 라고 돼 있고, 특수고용 플랫폼 노동자와 포함, 노란봉투법은 노동조합 가입 자격에서 근로자 범위를 넓혀 특수고용직 플랫폼 노동자의 노조를 만들고 단체 교섭할 수 있도록 보장합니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뭉쳐서 노동조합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본사하고 다이렉트로 싸울 수가 있습니다. 그러려면 우리는 단합이 돼야 되겠죠. 쿠팡, 협력사, 기사 이렇게 사이즈별로 점점 작아졌죠. 기사가 제일 하위 단계지만 이제는 노란 봉투법이 되면 모든 기사들이 뭉쳐요. 뭉쳐서 저랑 같이 협동조합을 만듭니다. 그러면 우리는 협력사의 터치를 받을 필요도 없고 쿠팡 본사의 터치를 받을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우리는 협력사가 제대로 일을 못한다, 그럼 원청하고 교섭을 하면 됩니다. 이러기 위해서는 기사 전체가 뭉쳐야 됩니다. 제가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어떤 식으로 소통을 하고 소통 창구를 만들지를 하겠지만, 기사분들은 어차피 출근해서 배달을 하잖아요. 여러분들의 출근하면서 배달하면서 솔직히 그것만 해도 굉장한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데, 여기에서 본사에, 본사에 백 원짜리, 이백 원짜리 농간에 놀아나지 않으려면 무조건 기사들이 뭉쳐야 됩니다. 기사들이 뭉치는 방법밖에 살 길이 없어요. 거제도는 얼마나 편합니까, 뭉치기. 섬 하나인데 기사들 다 해봐야 오륙백 명인데 그분들 다 뭉치면 우리의 파워가 엄청나게 세진다는 거를 꼭 기억하시면 됩니다. 다 해먹을 수가 있어요. 쿠팡 배민 기사분들끼리 단가 조정도 가능하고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구독해 놓으시고 소통 창구가 생기면 다들 입장에서 소문도 내주시고 그래서 그냥 뭉치면 됩니다.